안녕하세요, 인규입니다. 오늘 할 거는 여기 몽골 수도 울란바토르가 몽탄 신도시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왜 몽탄 신도시라고 부르는지 한번 곳곳을 살펴볼 예정이고, 일단 몽탄 신도시라고 부르는 이유가 씨유하고 지에스가 엄청나게 입점해 있는데 그 편의점 점유율만 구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에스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편의점을 오백 개까지 늘린다고 하고, 그러면 내년이면 아마 천 개가 넘지 않을까, 편의점 개수가. 새마을 식당이 있는데 새마을 식당에서 먹겠습니다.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Can I? Yeah. Yeah. 제가 백종원님이 예산시장도 갔다 왔었죠. 그래서 여기 반응 어떨지. 야, Can I order? Can, can I order? 야, Can I order? 어, 저
Энэ
I don't 뭐?
аа энэ seafood.
어, 어, 감사합니다. 음. 근데 이걸 원래 이런가? 새마을 식당? 안 가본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몽골 스타일인가? 숟가락 크기가 어디냐면 이렇게 큰 숟가락으로 먹으니까 일단 좀 어색하다 되게. 밥 주걱으로 먹는 것 같아. 어, 감사합니다. 약간 현지인 스타일로 된 것 같은데? 어, 근데 새마을 식당 고기는 모르겠는데 다른 거 있잖아요. 사이드 음식. 사이드 같은 경우는 현지인 맛에 최적화한 것 같습니다. 한국 맛은 좀 아니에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탐앤탐스 커피가 있고, 여기 몽탄 신도시라고 부르는 이유가 하나가 편의점뿐만 아니라 탐앤탐스, 맘스터치, 롯데리아, 메가커피 다양한 한국 기업들이 입점해 있고, 그리고 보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편의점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 씨유 같은 경우가 이천십팔 년에 진출했거든요, 몽골에. 서클 K라는 편의점 업체가 있거든요. 미국에서 만든 글로벌 업체인데 서클 K 같은 경우 베트남에서 굉장히 많이 봤었는데 다른 데 몰라도, 그래서 서클 K 같은 경우도 몽골에 진출했다가 실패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한국 편의점 업계가 꽉 잡고 있다는 거죠. 몽골 편의점 스타일은 약간 앉을 곳이 많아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 편의점 같은 경우는 앉을 곳이 그렇게 막 많지는 않잖아요. 근데 여기 몽골 같은 경우는 좀 현지화가 돼서 그런지 불닭볶음면, 신라면, 김치찌개, 진라면, 그냥 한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진짜 편의점 같은 경우는 한 집 건너면 있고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웃도니까 진짜 어디를 가나 있습니다. 편의점 같은 경우는.
한 이천팔백 원 정도? 소시지빵도 한 이천팔백 원 정도. 이천오백 원에서 한 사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일반 소규모 빵집이 아니라 이렇게 고급진 빵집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울란바토르 같은 경우는 교통체증이 심해가지고 저렇게 보시면 사거리에서 경찰분이 직접 통제하고 계시고, 그리고 저 지에스 있고 탐앤탐스도 있고, 확실히 한국 기업들이 몽골에 많이 들어와 있고, 그리고 또 몽골 사람들도 너무 친절하시고 확실히 여행하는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너무 재밌고. 침수됐어 거의. 배수 시스템이 잘 안 돼 있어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고여 있어가지고 안 고여 있는 곳으로 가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메가 커피도 있습니다. 원래 한국에서 커피 잘 안 먹는데 여기 가봐야지. 여기까지 왔으니까. 아, 샌베노. 아, 샌베노. 아, 샌베노. <laughs> 아, 보통 가격은 대충 한 삼천오백 원에서 한 오천 원 정도?
I'm sorry. You
아, 한국 분이세요?
네.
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한국 분이세요?
네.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아, 이 카드 안 되나요?
아, 네, 아이스.
메가 에이. 아, 진짜 한국어 잘하시는구나. 네, 감사합니다. 레모나에 탄산 너무 맛있어. 어, 저거 타요 같은데, 타요? 어, 맞는 것 같은데, 저거. 네. 어, 이거 한국에서 가져온 버스 맞는 것 같아. 어, 사십사 분 왔다. 시외 버스 같은데, 이거. 어우, 시원하다. 아니, 버스 에어컨이 없어가지고 너무 더웠어. 그래서 제가 온 곳은 이마트입니다. 이마트. 몽골에 <laughs> 이마트가 있습니다. 제가 문제를 내볼게요. 여러분, 해외 이마트가 있는 나라가 몇 군데 되신지 아시나요? 얼마나 될까요? 어, 아닐 것 같지만 많지는 않습니다. 생각보다. 해외 이마트가 있는 곳이 단 두 곳인데, 베트남의 한 곳, 그리고 몽골의 네 곳. 이마트. 와, 여기 카페베네도 있네. 아, 몽탄 신도시라고 부를만한 게 이마트가 사 호점까지 있다는 건 진짜 놀라운 일이죠. 해외에 단 두 개의 나라밖에 없다는데 진짜 몽골 사람들이 한국 친화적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시면 어떤 게 있는지, 뭐 똑같은 소리지만. 아. 아, 제가 한국이잖아, 이 카페베네. 아, 아, 카페베네. 카, 쭉. 아, 이것만 보면 그냥 한국인데? 어, 여기 푸드코트 이렇게 있고 비빔밥, 소갈비치, 닭도리탕, 불고기, 뚜레쥬르까지 또 있어. 아, 와, 탑텐도 있어? 어, 우리 동네 온 것 같아. 갑자기 너무 편안해졌어. 원래도 편안했지만 집에 온 느낌인데? 어, 단순히 우후죽순으로 매장을 늘리는 게 아닌 그냥 매출이 그만큼 올라가니까 이렇게 매장을 넓히고 있다는 거겠죠? 노브랜드 삼겹 화장실. 어, 이게 이마트 피자인가? 와, 크게 장난 아닌데? 줄이 어, 예. 한 칠천 원 정도? 어. 근데 일단 작은 팩 서울우유는 한 천육백 원 정도? 템메로. 아, 어, 템메로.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laughs> 아, 혹시 안녕하세요 기본이구나. 한국말 할 줄 알아요?
그래.
그래?
안녕하세요.
어.
어, 전 몽골에 사는 있어요.
어허. 아, 아, 다 직원분이 해주시고. 어허. 아, 근데 피자가 진짜 인기 많아요. 어. 사람들이 피자를 많이 좋아하네. 어, 안녕하세요. 와, 여기도 이렇게 피자가. 여기도 이렇게 피자가 있어. 제 생각에 이마트에서 가장 인기 있는 메뉴는 피자가 아닐까. 어. 저는 여기서 저녁을 먹을 예정이고 또 가보고 싶은 데가 있거든요. 여기 근처에 현대로. 어. 어. 제가 가보고 싶었던 아파트가 있는데 거기 약간 한국처럼 지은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보려고 하고. 와, 여기는 한국 신도시 느낌인데 <laughs> 여기부터? 와, <laughs> 야, 제 동탄 안 가봤는데 진짜 동탄 신도시 같아. 이런 곳은 얼마일까? 아, 와, 그냥 신도시야, 신도시. 아, 안녕하세요. 네, 주상복합 신도시 느낌이다 진짜. 여기 씨유하고 지에스 이렇게 있고, 제가 가려고 했던 곳은 다른 곳이긴 한데 일단 여기도 보고 거기도 가보자. 거긴 주상복합이라서 안에 뚜레쥬르도 있더라고요. 여기 어, 위로 어떻게 가지? 전 신도시 사람이 아니라, 아, 어떻게 가? 야, 차들이, 우와, 씨. 보셨나요? 어, 주차장이 이렇게 열고 닫고 할 수가 있다고? 와, 씨, 신세계다. 와, 여긴 진짜 한국 같아. 어, 근데 단순하게 어, 한국 아파트가 좀 닮았네? 이럴 수 있지만 실제로 한국 건설업체가 지은 아파트도 곳곳에 있습니다. 어.
<laughs> 한국분인 줄 알았네. 네. 실제로 한국 건설업체가 지은 아파트도 여러 개 있습니다. 여기인지 어딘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정보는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려고 하니까. 아무튼 그래서 실제로 엘에이치나 한국 건설업체가 여기 아파트를 짓는 것뿐만 아니라 도로까지 짓고 있고. 어, 한국말 할 줄 알아요?
I'm I'm
아, 우리 Сайн байна уу?
Би одоо наран чимээ байна уу?
아, Сайн байна уу? 당신은 여기 살고 있나요?
Энд амьдардаггүй. Аа.
амьдардаггүй. 어? 있나? 네? 어?
Яах?
Сайн байна уу?
Ah, seven.
예. 예, 어. 혹시 전 궁금한데 여기 집값은 어떻게 되죠? 아, 아실지 모르겠네 이분이. 아, 일억 이천삼백만 원.
Yeah, something like that.
와.
I, I, I think, I think.
예. 아. 와. <laughs> Almost price?
Uh, these are like I think the same. I think uh,
Yeah. 아. How old are you?
eighteen. I'm eighteen years.
eighteen?
Yeah.
If someone, can I watch floor?
The floor? Yeah, yeah, sure, sure, sure.
Yeah, just. 아, 아. 아. 그냥 신축 아파트다 진짜. 좋은 아파트 맞네. 와. Hello. 어, can I ask something?
Uh, August?
When build this tower?
Maybe last year or year, uh, like two thousand twenty or twenty-one.
Аа.
아, twenty-one, twenty-two? 아, 별로 안 됐구나.
Yes.
아.
<laughs> Are you doing a vlog?
아?
Are you doing a vlog video? Like travel vlog?
Yeah, 유튜버. Yeah, traveling.
What's your YouTube name? I wanna watch it.
아, 어, you live here?
Yeah, I live it.
아,
What's your name? This
it's me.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같은 아파트인가? 어허. 여기 트레주로 여기 오려고 했거든요? 근데 같은 아파트 단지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한국 사람이에요?
어, 한국 사, 사람이? 이 몽골.
아, 몽골 사람. 아,
아, 한국 사람?
네, 한국 사람.
아, 나 수학 선생님.
Би тэрийн зураг арай авчаагүй байсан.
네?
수학 선생님.
수학 선생님? 하, 한국에서?
아, 아. 어, 몽골, 몽골.
근데 어떻게 한국어예요?
한국말 чуть-чуть 알아요.
조금?
Манай чи мундаг юм байна шүү дээ.
한국에서 살았어요?
한국 어, 오 년 일 했어요.
오 년?
아,
아, 여기 살아요?
아, 예.
와, 여기 부자 동네던데?
여, 여기 당 일했어요.
네?
없, 없.
네? 없어? 어, 뭐야. <laughs> 아니, 갑자기 따라오라고 하셔가지고.
tum뱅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많은 정보를 얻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뭐 커피 하나 사드릴게요.
아?
커피 하나 사드릴게요.
юу гэсэн үг лээ? Чи мэдгүй. А энэ энэ талаар нөр.
아, 예. I'll pay.
Энэ
커피숍 찾으세요?
Аа.
아, 아, 사장님이 정보 좀 알려주셔가지고 사드리려고 해가지고.
아, 아, танд ингээд авч өгмөр байгаа маань.
Гого би уухгүй сая уучихсан.
아, 교수님 좀 방금 마셨습니다.
아, 어, 근데 왜 이렇게 한국어 잘하세요?
마시는.
Би сая энэ та манай солонгосууд байна уу?
한국에서 배워가지고 어, 혹시 몽골에서 어떤 일로 오셨는지 물어보고 싶다.
아, 저 여행 유튜브 하고 있어요. 세계 여행.
아, аялалтай ингээ YouTube бичлэг хийж байгаа юм.
Аа.
어, 한국에 돌아가시나요?
한 달 후에?
네,
한 달 정도 여행하려고.
Аа, нэг сарын дараа.
нэг сар. 네.
네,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여기 관리하시는 분한테 물어봤는데 이억에서 사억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까 일억 이천은 아닌 것 같고 그 학생분이 잘못 알았어요. 역시 관리자분이 말하시길 여기는 확실히 비싼 편이라고. 예, 여기도 탐앤탐스가 있고. 아, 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재고를 안 채워놓는 건지 아니면 인기가 많아서 다 팔린 건지 몰라도 이렇게 보시면 재고가 많이 없죠. 아, 맘스터치도 있었네요, 여기. 아, 진짜. 그럼 맘스터치 못 찾지. 봅시다. Tiger Burger, this. Yeah, yeah, yeah. 그럼 나왔어요? 아, 아 한국말 할 줄 아시는구나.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저기 international school이 있네. 아, 아 그래서 영어를 잘하시는 거였어. 다시 이마트에 갔습니다. 밥 먹으러. 제가 김밥을 좋아해가지고 김밥. 네?
한국 사람이야?
네, 한국 사람이에요. 저 한국 사람처럼 보이나요?
한국 사람이야, 마마.
아, 많아요? 어, 근데 어떻게 한국 잘하세요?
한국말 조금 알아요.
아,
몽골 좋아요?
아, 예, 몽골 너무 좋죠. 다 너무 친절하던데요? 어, 감사합니다.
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김밥인데 좀 다르네. 어. 오늘도 너무 재밌는 하루였어. 지금이 여덟 시거든요? 그래서 빨리 운동하러 가야 돼요. 아무튼 오늘 만났던 분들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고, 아, 시청자분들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저는 운동하러 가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앵게.